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되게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에서 쇼호스트가 되었습니다. 와! <laughs> 네, 이렇게 보고도 드리고 인사도 드리고 또 겸사겸사 많이 놀러 오세요 이렇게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음, 요새 쇼핑의 대세가 뭐 인스타에서도 쇼핑도 많이 하고 그리고 티비 홈쇼핑에서도 쇼핑들 많이 하시지만 이제 대세는 라이브 쇼핑이라고 해요. 왜냐? 어, 실시간으로 내가 궁금한 거를 물어보고 쇼호스트가 답을 그때그때 해줄 수 있고요. 홈쇼핑만 해도 전화기를 들어야 하잖아요. 티비를 보면서. 그리고 좀 수동적인 입장인 거죠. 이 라이브 홈쇼핑은요, 적극적으로 내가 쇼핑에 참여를 할 수 있어서 양방향으로 소통이 가능한 그런 시대로 이제 쇼핑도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. 아직 조금 낯설 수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이제는 그렇대요. 그래서 저도 아, 너무 두렵지만 이렇게 한 발 내딛어 본 거예요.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지극히 평범한 주부였거든요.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, 그런데 그 이 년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의 또 관심을 받으면서 어, 많은 성장을 했어요. 음, 피부에 대한 꿀팁뿐만 아니라 다이어트, 그리고 패션, 더 나아가서는 주부로서, 엄마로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꿀팁도 음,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많이 공유하고 싶습니다. 저같이 대한민국 평균 이하인 저 같은 사람도 충분히 네, 이렇게 씩씩하게 네, 열심히 살고 있어요. 그거를 고스란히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어, 조금 부끄럽지만 외람되지만 이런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첫 방송은 음, 이월 사일 오후 세 시에 시작을 하고요. 꼭, 네, <laughs> 꼭 와서 팔로잉 해주시고요. 그리고 하트 많이 눌러주시고 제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제 채널에서 사세요. 다른 데서 사지 마시고요. <laughs> 제가 인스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팔로워들이 이백 명이에요. <laughs> 애기예요, 신생아. 요새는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사실 남의 집 놀러 가기도 힘들고 다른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도 볼 수가 없는 시대예요. 그래서 인스타라는 곳이 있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인스타 없으신 분들은 앱에서 다운받으셔가지고 네, 계정 만드시고 어, 데일리 미라클 팔로잉 해주세요. 네, 거기서는 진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, 또 거기서도 뭐 좋은 제품, 좋은 꿀팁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저의 실생활, 진짜 리얼한 네, <laughs> 그런 실생활도 많이 많이 올라가니까 인스타도 많이 팔로잉 해주시고요. 전 국민이 다 보는 쿠팡에서 라이브를 한다는 게 제가 너무 떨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많이 망설이다가 여러분들께 에스오에스 영상 네, 올렸습니다. 음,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요. 네.
화이팅! <laughs> 이월 사일 오후 세 시에 시작을 하고요. 네, 잘 해보겠습니다. 꼭 놀러오세요. 그리고 인스타도 많이 팔로잉 해주세요. 안녕!